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싼카 박진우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이 2020년 12월 16일입니다. 그 말 뜻은 연말이란 말이죠. 연말쯤 되면은 제가 항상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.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연말인데 중고차 좀 싸지 않아요? <laughs> 소위 말하는 내가 아는 사람, 아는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. 그래서 잘 모르시지만 아는 사람, 그 어떤 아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. 내 아는 사람이 그러던데 연말 되면 중고차가 반값이 된다더라, 싸다더라. 여러분, 카더라 좀 집어치우세요. 진짜 제가 확실하게 오늘 설명드릴게요. 연말 되면 차량이 훅 싸지진 않습니다. 하지만 신차급일수록 차량 금액이 비쌀수록 조금 감가가 되는 건 맞아요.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12월 31일 하루만 뒤에 사면은 내일 중고차 값이 몇백만 원 떨어지겠지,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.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쉽게 예를 들어서 4년 이상 정도 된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금액 감가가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뚝 떨어지진 않고요. 1년 이내 제품은 그래도 감가가 조금 되는 편입니다. 네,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아시겠지만 퍼센테이지로 따신다면 감가율은 1년 이내, 2년 이내에 최대한 많이 이루어지고요. 엄청 많이 이루어지고요. 그 이후로는 서서히 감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. 만약에 신차급 차량을 구매를 앞두셨다 하시면 내년 한 3월 정도에 구매하시는 것을 전 추천을 드리고요. 그게 아니다 하시면은 사실은 엄청나게 차이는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2015년 12월에 등록된 차가 있고요. 2016년 1월에 등록된 차가 똑같아요. 막 주행거리랑 옵션이랑 사고 유무나 차종이랑 다 똑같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2015년 12월에 출고된 차가 2016년 1월에 출고된 차에 비해서 몇백만 원이 싸질까요? 그건 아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소위 아는 사람, 내가 알아보니까 어디서 카더라 이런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 하시는 게 좋고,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중고차는 길게 오랫동안 알아보시면서 원하시는 시세 같은 거 파악을 하셔서 최대한 현명하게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. 내가 무작정 그냥 넉넉히 있다가 연말 되면은 차 사야지, 연말에 차 싸다더라 가가지고 중고차 매장 슬 들어가가지고 연말이니까 싸겠지 덥석 사는 거 절대 안 됩니다. 바로 뭉탱이 밤탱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힘든 시기에 다 같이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잠시나마 힐링 또는 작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같은 거 한번 남겨주세요. 제가 다 일일이 다 답글을 남겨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몸이 한계인지라 이렇게 하트만 누르고 댓글 대댓글을 못 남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누가 봐도 좋은 컨텐츠다 하는 거는 제가 덥석 물어가지고 이렇게 영상 촬영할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 환영입니다. 악플 바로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악플은 하지 마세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